이모, 엄마, 없다. 까꿍. 야, 후야.
쿠키.
까꿍. 이모, 없다. 까꿍. 이모, 없다. 까꿍. 없다. 까꿍. 까꿍, 까꿍, 까꿍. 여기 이모, 없다. 까꿍.
너무 귀여워.
이모 없다. 까꿍.
너무 귀엽잖아.
재밌죠? 재밌는 거야, 화내는 거야? 한 번만 더 해도 되나, 그러면? 물진 않는데? 여기, 이모. 없다. 까꿍. 그렇지. 재밌죠? 화났죠? 응? 박수! 그렇지. 돌아. 앉아. 잘 깔람해봐. 이모. 없다. 여기. 까꿍. 놀랬어요. 놀랬어요. 안 할게. 이제 화내는 것 같은데.
귀여워.
응? 엄마, 읍다리.
어,
에?
어.
여기, 엄마, 엄마, 여기, 엄마, 없다. 까꿍. 야, 후야, 쿠키, 엄마, 없다. 까꿍. 이거 맞아. 왜? 왜 강아지? 화났죠? 엄마, 엄마가. 엄마 없어진대 지금. 오케이. 엄마, 엄마 어디 있어? 쿠키 엄마가. 응, 슝. 쿠키, 쿠키, 엄마, 아빠, 아빠, 엄마, 없다. 까꿍, 없다.
까꿍! 어때? 안 해. 재미없어.
안 해?
재미없어.
여기. 얘도 안 한대.